피티에스 친구 여러분, 별일 없으시죠? 고구려 역사에는 호기심을 자극하는 미스터리한 인물들이 많습니다. 그중 오늘은 바다에 던져진 고구려 왕비에 대해 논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먼저 삼국사기 고구려사초의 기록을 보고 이 사건의 내막과 바다에 던져진 고구려 왕비의 이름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삼국사기에는 다음과 같은 무서운 기록이 있습니다. 서기 이백오십일 년 여름 사월 임금이 관나 부인을 가죽 주머니에 넣어 서해로 던졌다. 중천왕은 어떤 사연이 있었기에 이런 끔찍한 일을 벌인 걸까요? 삼국사기의 내용을 좀 더 살펴보겠습니다. 내용이 궁금한 피티에스 친구들은 화면을 정지하고 시청 바랍니다. 삼국사기의 기록을 보면 주요 인물 세 명이 나오는데 바로 왕후 연씨, 관나 부인, 중천왕입니다. 도대체 이들에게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이번 챕터에서는 고구려사초의 기록을 보겠습니다. 고구려사초의 기록은 삼국사기와 비교하면 기본적인 줄거리는 비슷한데 주요 인물 세 명의 명칭이 다소 차이가 있습니다. 바로 여비, 관나, 중천왕입니다. 자, 고구려사초의 기록을 정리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관나는 두놀론 달받고 이택의 딸이었는데 얼굴이 아름답고 고왔으며 긴 머리카락은 아홉 자였다고 합니다. 관나는 연나부 출신 여비와 사이가 좋지 않았는데 여비는 황후의 지위가 되자 소후인 관나를 얕잡아 낮추어 보았고 이는 갈등의 한 원인이었습니다. 이백오십일 년 사월 중천왕은 담후와 함께 기구에서 사냥을 하고 돌아왔는데 관나가 여비가 자신을 가죽 자루에 넣어 물속에 던져 죽이려 한다고 거짓으로 알립니다. 관나의 거짓을 알고 참소를 좋아하지 않는 성품이었기에 크게 분노한 중천왕은 되레 관나를 물속에 던져 수장시킵니다. 이때 관나의 나이 이십일 세로 아름다움으로는 당대의 으뜸이었으나 요절하였기에 나라 사람들이 애통히 여겨 장발곡을 지었다고 합니다. 이백오십일 년 발생한 수장 사건은 왕실 여성들 간의 시기와 질투심으로 발생한 비극이었을까요? 이 사건의 내막을 캐내기 위해선 먼저 고구려 오부에 대해 알아야 합니다. 오부 중 하나인 계루부 미스터리는 추후 영상으로 제작할 예정이고 오늘은 주제와 관련된 관나부와 연나부에 대해서만 간략히 알아보겠습니다. 관나부는 오부 중의 하나로 관노부라고도 합니다. 관나부에서는 두 번 소후를 배출했는데 삼국사기, 삼국지의 기록을 보면 산성왕과 사통하여 동천왕을 낳은 주통촌 후녀와 중천왕의 소후인 관나부인 등이 관나부 출신인 것으로 나옵니다.
이는 당시 연나부가 대대로 왕비를 배출하던 상황에서 관나부 출신 여인의 등장은 오부 사이의 세력관계가 변화하는 과정과 관련된 것임을 유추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연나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당시 연나부는 오부 중에서 유력한 세력을 형성하고 있었습니다. 연나부의 귀족은 계루부 왕실과 대대로 혼인관계를 맺어왔는데 고구려사초에 나오는 여피는 연나부 출신의 황후입니다. 여피는 삼국사기에는 왕후 연씨로 나오는데 고구려사초에서는 여피 이름은 연엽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중천왕 시기 연나부는 왕실과 조정의 권력을 장악했고 다른 귀족 세력들이 이에 반발하여 이백사십팔 년 중천왕의 두 동생을 앞세워 반란을 일으켰지만 실패합니다. 중천왕은 이백오십 년 연나부의 북상 명림어수에게 군권마저 내어줍니다. 이런 상황에서 이백오십일 년 발생한 수장 사건은 왕실 여성들 간의 시기와 질투심으로 발생한 사건처럼 보이나 실상은 우부 귀족 세력 간의 권력 싸움의 결과물이었습니다. 당시 연나부의 막강한 권력을 감안하면 연나부 출신의 여피와 관나부 출신의 여인 사이에서 중천왕은 연나부의 손을 들어줄 수밖에 없었고 이는 사랑보다는 정치를 선택한 중천왕의 비정한 결단이었습니다. 이백오십일 년 중천왕은 연나부의 압박으로 관나부의 아름다운 장발 여인을 수장합니다. 바다에 던져진 가련한 여인. 삼국사기는 관나부인 고구려사초는 관나로 기록되어 있는 이 여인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단서는 고구려사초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이백오십일 년 이후에 관나와 관련된 고구려사초 기록을 보겠습니다. 이백오십구 년 중천왕은 관나의 제사를 지내줍니다. 그런데 이백육십칠 년, 이백칠십 년 기록을 보면 수장당한 관나가 다시 등장합니다. 어찌된 영문일까요? 이때 나오는 인물은 관나라는 동명의 다른 여인일까요? 아니면 관나는 이름이 아니고 고구려 오부 중 하나인 관나부 출신의 여인을 부르는 말이었을까요? 저는 후자라고 생각하는데 피티에스 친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이십일 세 꽃다운 나이에 수장당한 관나부 출신의 아름다운 여인의 이름은 고구려 역사의 미스터리로 남아있습니다.